월암 IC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생각보다 굉장히 온전한 형태로 발견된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느냐? 흑해 산소가 워낙 부족하니까 이 배가 2500년 동안 부식되지 않고 생각보다 온전히 남아있을 수 있다. 그만큼 여기가 산소가 부족하다. 그래서 까만 바다로 불리는 것 아니냐라는 썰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요, 이 흑해가 폭풍이라든지 짙은 안개가 자주 쌓인다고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항해하는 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어했다. 항해하기가. 그러다 보니까 어우 야, 이 바다는 왜 이렇게 검었냐? 라고 해서 까만 바다, 흑해라고 불렸다라는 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음양오행에서 찾기도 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흑해라는 바다가 이제 Black Sea, 까만 바다라고 불리게 된 시기가 언제냐면요, 이게 튀르키예의 아버지 같은 나라죠. 오스만 제국, 오스만 튀르크 시절부터입니다. 이 튀르키예어로 흑해를 Karadeniz라고 불러요. 근데 여기서 이제 deniz는 바다예요. deniz 하면 그냥 바다로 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kara는 이제 검다라는 뜻이 있는데 희한하게 이 kara라는 단어에 검다라는 뜻 말고 북쪽이라는 의미가 또 있어요. 실제로 흑해랑 굉장히 가까운 그 수도 앙카라 북쪽에 있는 도시가 여기 보시면 카라비크라는 도시가 있습니다. 이게 요 카라비크라는 도시의 kara도요, 북쪽을 뜻합니다. 튀르키예 북쪽에 있는 바다이기 때문에 튀르키예 입장에서는 북쪽에 있는 바다라고 부르던 게 Karadeniz, Black Sea, 흑해가 된 것이 아니냐라는 썰이 있는데, 공교롭게도요, 오스만 제국의 서쪽에 있는 바다, 지중해죠. 이 지중해가 지중해의 색깔이 흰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스만 제국에서는 Akdeniz라고 부릅니다. 오스만 제국한테는 약간 남쪽에 있는 바다죠. 바로 홍해입니다. 홍해. 이 홍해도 뭐라고 불리냐면 Kızıldeniz라고 부릅니다. 붉은 바다. 실제로 홍해는 홍해 자체가 붉은 바다잖아요. 붉은 옥자서. 북쪽은 검은색, 서쪽은 흰색, 남쪽은 빨간색, 동쪽은 파란색, 그리고 가운데
신부곡 IC.